주식회사 시티관리에서 미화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시티관리에서 시설관리기사 1명을 모집합니다. 지평 막걸리 총판 주식회사 다해유통에서 배송직원 2명을 모집합니다. 수무빌 직장 어린이집에서 교사 1명을 모집합니다. 꽃손 방문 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3일 실업에서 지붕기와 징크 기능원 2명을 모집합니다. 그린밸리에서 청소 1명을 모집합니다. 웰팜넷 주식회사에서 전산 입력 사무직 1명을 모집합니다. 백안리 커피에서 카페 직원 2명을 모집합니다. 에드세컨에서 바닥재 샘플북 생산직 2명을 모집합니다. 성신재가요양센터에서 재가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동빈 ENC에서 공인중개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숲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 2명을 모집합니다. 의료법인 브니엘 의료재단에서 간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의료법인 브니엘 의료재단에서 간호조무사 2명을 모집합니다. 의료법인 브니엘 의료재단에서 조리원 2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F&B밸류 파트너스에서 보일러 설비기사 1명을 모집합니다. 쉐르빌 온천 관광호텔에서 프론트 2명을 모집합니다.
Don't let me down.